네, 추억의 고전가요를 찾아서 떠나는 시간입니다. 고전가요 산책, 오늘도 노래하는 시인 최대호 씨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네.
자, 오늘 어떤 노래 또 준비를 해 오셨나요?
네, 오늘은 우리 그 부산의 상징이죠.
음. 네.
용두산 공원을 소재로 한 고봉산의 용두산 엘리지.
음? 아, 그렇죠.
예.
역시 말씀하신 것처럼 부산의 상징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네네.
네. 일단 오늘도 노래부터 한번 출발을 해볼까요?
네네.
예.
연습 많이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네.
용두산아, 용두산아, 너만은 변치 말자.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심어 다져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. 아, 용두산 엘레지.
아, 역시 이 노래의 백미가 맨 마지막에 그 용두산 엘레지 이렇게 붙일 때가 아닐까 싶어요.
맞습니다. 네네네.
어, 노래를 듣는데 용두산 그리고 용두산의 공원 그런 모습들이 아련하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네네. 사실 이제 이 노래는 전체 이 절 그 장절 형식 구조로 되어 있는데, 이제 일, 일 절에서는 좀 그 실연을 당한 남자가 소위 말하는 이제 추억이 어린 용두산에서 이제 그 자신의 또 이 슬픔을 이제 호소하고 있는 거고, 이 절에서는 이제 막 체념해가지고, 예, 사랑을 체념하고 남자 자신도 모르게 이제 용두산을 떠난다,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, 뭐 노래 가사는 조금 슬프지만 뭐 노래는 오히려 조금 그 이 경쾌하게, 예, 뭐 사랑 이별 뭐 이런 걸 좀 경쾌하게 표현했다고 볼 수 있겠죠.
네. 음, 음, 음. 네. 네. 어. 네. 음, 음. 네. 음. 네.
네네.
이 그러니까 말씀하신 거에 따르면은 연인과 헤어진 그 남자가 어 예전에 데이트하고 했었던 그런 추억이 어려있는 용두산에 와서 부르는 그런 슬픈 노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
네네. 그렇죠. 그렇습니다. 뭐, 네.
음, 이 노래 보면은 어, 최치수 작사 고봉산 작곡이라고 나와 있는데 고봉산 씨께서 노래도 부르고 작곡도 하고 직접 하신 거네요?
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이제 이 노래가 탄생된 때는 조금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, 이제 그 고봉산 씨가 그 울어라 기타줄을 자기가 부르기로 했는데, 이제 그 노래를 그 손인호 씨한테 뺏겼어요.
네. 네. 아, 부르려고 했는데.
자기가 이제 부르려고, 예, 이제 네가 불러라 이렇게 됐는데, 뺏긴 어떤 그에 대한 울분을 <laughs> 자기가 이제 공부를 이제 작곡 공부도 하고 피아노 공부도 하고 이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만드는 곡이 이 용두산 엘레지였어요.
예, 예. 음. 네. <laughs> 네. 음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예명을 썼죠.
예. 네.
고봉산이라는 이름과 남석일. 그리고 이제 본명은 김민우였다고 그래요.
음? 아, 고씨가 아니군요.
그렇죠, 그렇죠.
저는 살짝 조금 자랑스러웠는데.
예, 또 고봉산이라고 그것도 경기도 가면 산이 있다 그러네요.
<laughs> 네. 예, 예.
근데 이제 천구백이십 년도 출생인데 그 김구 선생의 고향이죠.
음? 네.
황해도 그 안악에서 태어났죠. 고봉산이 이제 그 서울로 이제 가수 꿈을 가지고 내려와서 김민우라는 그 본명으로 처음에 트럼폰을 불렀다고 그래요.
음. 네.
그래서 이제 무대 가수를 하면서 해방 이후에 이제 서울 스스로 작곡한 아메리카 마드로스, 그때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서른일곱 살에 그 데뷔를 한, 좀 늦게 그 악극단 가수로 활동하기 시작했는데, 오십칠 년도에 이제 그 레코드 사장이 이제 가사를 이제 의뢰를 하고, 그래서 이제 한번 저 스스로 곡을 한번 붙여라.
음? 어. 네네. <clears throat> 네. 네. 음, 네네.
그래서 이제 그 곡이 용두산 엘레지, 뭐, 뭐 일명 추억의 용두산 이렇게 됐다고 그래요.
아, 네.
그래서 뭐, 뭐 연습도 엄청나게 했고, 또 팬들의 반응도 아주 좋았고, 또, 또 용두산공원에 직접 가서 연습도 하고 그랬다고 하네요.
네. 음. 음. 요즘 같으면 버스킹 공연처럼 그랬겠네요.
그렇죠. <laughs> 뭐, 뭐 이제 반응은 뭐 상당히 좋았습니다.
<laughs> 그 당시에 반응이 어땠나요? 좋았겠죠? 예. 네.
그래서 이제 이 특히 또 부산을 출신으로 하는 또 부산 사람들은 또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겠죠.
<laughs> 네. 그렇죠.
예, 그 이제 그래서 자신이 작곡에 소질이 있다는 걸 이제 확인하게 된 거죠.
네.
예, 그러면서 이제 고봉산은 그 히트 이후에 이제 작곡에 좀 전념을 하게 되고, 어, 그래서 이제 하춘화 물새 한 마리, 영화 마리란, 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곡들이잖아요.
네. 음. 음. 네. 네네.
또 정재현 연락선, 항구, 뭐 이런 그 주옥 같은 노래들을 많이 만들었죠.
어. 네. 어, 가수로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 열심히 공부해 가지고 노래 처음에 뺏겼을 때 <laughs> 나 내가 직접 만들어야지 그, 야, 그 오기로 이렇게 어, 유명한 곡들을 많이 작곡을 하셨네요.
그렇습니다. 오기가 생겨가지고, 예. 그렇습니다.
네.
그, 그 사실 그 고봉산 씨 용두산 엘레지는 이제 고봉산 씨가 직접 불렀을 때보다 이제 그 서울의 그 종로 출신 백야성 씨라는 그, 예, 그 유명한 가수가 다시 이제 리메이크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데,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좀 그 쓰라린 이별을 겪은, 겪은 이제 이 젊은이들은 뭐 그 당시로서는 지금은 다 이 뭐 나이 드신 분이 됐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이 노래를 다 불러보고 막 정말 그 참 그 이별의 슬픔을 젓가락을 두드리면서 <laughs> 용두산아 용두산아 뭐 이렇게 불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
<laughs> 네. 아. 네. 음. 네네. 네. 네, 네. 아. 네. <laughs>
네, 네, 네.
네, 오늘 고전가요 산책 아마 이 노래 또 원곡으로 고봉산 씨의 노래 어, 들으시면서 따라 부르며 옛 추억에 젖는 그런 분들 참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 고봉산의 용두산 엘레지 함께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네.
최대호 씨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